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3기 속성 전문가 과정 인지코칭학 제1차 개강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서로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 진행하게 될 내용입니다. 지난주에 과정 설명에 대해서 쭉 드렸었는데 그 내용은 유튜브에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과정에 대해서 참조하시고요. 오늘은 이제 정식으로 개강을 하고 조금 뒤로 들어오시는 분들도 이 영상을 보고 참여할 수 있도록 이렇게 안내하겠습니다. 자, 오늘 진행은 크게 sharing time, checking time, coaching time, working time 이 네 가지의 형태로 진행하는데 이 형식을 여러분이 잘 주의해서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어떤 모임의 순서를 진행할 때 쓰는 아주 좋은 패턴입니다. 이 패턴에 담으면 웬만한 회의 모임이라든지 어떤 행사 모임에 이 패턴을 쓰게 되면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checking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sharing time에서 일정 좀 잠시 안내드리면 최근에 있었던 우리 교육 과정들, 캠프들 내용이고요. 이후로는 6월 1일 서귀포에 강의가 있고 제주대학교 로스쿨 강의, 곡성 한울고등학교 1년짜리 프로젝트가 드디어 시작합니다. 1년짜리 프로젝트면 이제 드디어 트리키가 대한공립학교에서 처음으로 하나의 과정이 개설되는 그런 컨셉입니다. 그 다음에 그룹 공지로는 현재 교원연수원에 저희 영상 원격 연수가 탑재되기 위해서 지금 준비되고 있고요. 독서 새물결에서 예산 3천을 받아서 지금 우리 와칭 리딩 학교용으로 지금 솔루션을 제작하고 있고, 심테크는 저희하고 함께 전국 강연 사업을 지금 추진하고 있고, 학교 사업본부는 저희 내부에 구축된 건데 아주 전문가 그룹이 대교사업본부장 이런 분들이 한 5명 모여가지고 우리 사업 시스템을 지금 공급하기 위해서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저기가 나왔습니다. 브로셔가 나왔습니다. 이게 브로셔인데요. 네. 올리원 솔루션 3.0 인지, 인성, 진로 이 세 가지를 다 담는 솔루션입니다. 네, 그동안 연혁들 나만 알고 싶은 강의에서부터 2009년부터 했던 사례들, 교육 결과들, 그리고 이제 생각 코딩, 인지기술이 어떻게 운영되는지 현재 교재가 다 개발이 되어 있는데요. 인성교재 개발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진로교재 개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후로 진행되는 강연회, 학생 캠프, 교사 연수, 자유학기제 등의 안내, 그리고 제일 뒤에 마감 페이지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자체적으로 브로셔를 만들어서 이번 주에 인쇄가 들어가고 다음 주부터 배포가 들어갑니다. 네, 그 다음에 홍보 시스템도 이제 우리 장원근 대표님하고 함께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룹의 활동이 매우 확산이 될 전망입니다. 네, 과정은 오늘 이제 속성 전문가 과정 3기 개설이 됐기 때문에 3기 여러분들하고 함께 또 추가로 좀 들어오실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하고 함께해서 조금 전에 진행되던 학교 사업과 같은 여러 가지 사업들을 여러분이 함께 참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시대들을 하나의 이슈로 살펴본다면 인공지능이 그 이슈의 핵심입니다. 앞으로 이제 자주 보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강의 듣기 시작하면 모든 강의 첫 번째에 sharing time 시간이 있는데 이때 시대의 트렌드를 제가 한꺼번에 잡아서 정리를 해드립니다. 그때 나오는 내용이 전부 인공지능과 인지시대에 대한 어떤 특징들을 가지고 논의하거든요. 전부 영상 자료부터 시작해서 근거 있는 자료들을 토대로 함께 나누는 시간입니다. 예를 든다면 하나만 눌러볼까요? 유튜브 자료입니다. 링크가 열리지 않네.
저는
크롬이 지금 문제가 있나 봐요. 여기다 해야 되겠네.
인공지능의 발달로 인해서 우리가 생각하지
첨단 IT 기술이 접목된 스마트카나 자율주행 자동차도 이 해킹에 취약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네, 특히 모든 사물이 연결되는 사물 인터넷 시대에는 해킹으로 인한 테러를 차단하는 것이 무엇보다 시급합니다. 정혜윤 기자가 보도합니다.
2012년 국내에서 시도된 자동차 해킹 장면입니다. 자동차의 엔진 회전 속도가 급속도로 높아지고 주차를 하던 차의 핸들이 멋대로 돌아갑니다. 심지어는 연료 주입구를 막아 달리던 차가 갑자기 멈춰서기도 합니다. 자동차의 IT 시스템을 악성 코드에 감염시킨 뒤 스마트폰으로 원격 조종한 겁니다. 각국이 경쟁적으로 개발하고 있는 자율주행 자동차가 상용화되면 해킹은 테러의 수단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문제는 굳이 인공지능 때문만은 아니고요. 현재 비행기 가격이 처음에는 기계값이 1,000억이었으면 점차 프로그램 소프트웨어 값이 10억, 20억으로 올라가다가 지금은 소프트웨어 가격이 600억이고 비행기 값이 400억이에요. 그 말은 자동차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자동차의 부품과 엔진 값은 이제 지금은 5대5 정도 되지만 앞으로는 소프트웨어 값이 더 비싼 가격이 된다는 뜻이죠. 그만큼 소프트웨어가 중요하다는 뜻인데, 그러면 자동차의 전체가 이제 소프트웨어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당연히 소프트웨어라면 컴퓨터로 신호를 주고받으니까 해킹이 가능하죠. 그래서 이것은 꼭 인공지능을 떠나서 소프트웨어로 이루어진 기계들이기 때문에 또 앞으로 모든 시스템이 다 소프트웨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할 때요, 인공지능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모든 사물이 인터넷, 즉 인터넷 시스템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거를 뒤에서 조작하는 거는 프로그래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프로그래머가 해킹을 하면 다 되는 거죠. 일단 인터넷이 연결되면 거기는 다 접속 코드가 있게 되고 암호가 있기 때문에 걸릴 수밖에 없죠. 그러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기계 사물들을 다루는 종합적인 컨트롤 타워가 필요하죠. 그게 인공지능이에요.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있다라는 것은 우리 기계 시대를 전부 통과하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런데 어쨌든 간에 이러한 현상은 나타나게 되어 있죠.
모든 사물이 인터넷으로 연결되는 사물 인터넷 시대에는 상황이 더 심각해집니다.
기업이나 아니면 중요한 공공기관의 타겟이 되는 거에 의해서 모두 타겟이 될 수 있는 위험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이 같은 상황이 IT 선진국은 사물 인터넷 기술에 강력한 보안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의료 분야에 대한 보안 지침을 마련해 의무화하고 있고 중국은 사물 인터넷 관련 핵심 보안 기술로 플랫폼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 사물 인터넷 보안 수준은 아직 미흡합니다. 기술 개발에만 치중한 결과입니다.
그 네트워크상에서 다른 장비에서 다른 보안 장비를 사용해서 그 보안 접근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인류에게 편리한 미래를 약속하며 새로운 먹거리 산업이 될 사물 인터넷. 하지만 이 이면에 숨어있는 해킹의 위협을 간과한다면 새로운 악몽이 될 수도 있습니다. YTN 정혜윤입니다.
네. 지금 보신 것처럼 이런 현상이 최근에 또 있었습니다. 비행기의 보안을 파고 들어가 가지고 최근에 비행기가 그 해킹을 당해 가지고 하늘에서 중심을 잃고 흔들리는 상황이 연출됐는데 그걸 찾아보니까 이제 이 해킹에 의한 결과라고 나타났죠. 자, 어쨌든 이런 앞으로의 우리 그 시스템들이 발전을 하게 되면 우리가 그 시스템에 적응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지금 학교에 있는 선생님들 중에 컴퓨터를 못 다루는 사람은 단 하나도 없어요. 교장, 교감 빼고. <laughs> 선생님들이 컴퓨터를 못 다루면 이미 학교에서 나왔겠죠. 예, 그런 것처럼 앞으로는 인공지능을 다루지 못하면 그 사회에 적응하기 어렵다는 것이 이제 앞으로의 흐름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앞에 잠시 말씀드렸고요. 체킹 타임에서 최종 수강 명단은 따로 스카이프에 남겨주시기 바라고, 기초정보 세팅을 지난주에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영상 사이트에, 현재 영상 사이트는 트리키 영상센터, 그 다음에 원페이지북 사이트, 그 다음에 원페이지북 카페, 요 세 개 알려드렸습니다. 요 세 개 안 되신 분 오늘 쉬는 시간에 좀 체크해 주시고, 여기 있네요. 북 사이트는. 그 다음에 영상, 이게 다 나눠져 있었구나. 예. 사이트 가입. 예, 과제용 카페는 따로 여기 안내합니다. 원페이지북 카페고요. 회원가입 등업 신청 등에 대해서 전부 처리가 되셨으면 오늘 등업 신청 안 되신 분은 여기서 등업 신청 끝내셔야 됩니다. 여기 카페에 가셔서 로그인 하시고, 그리고 여기가 등업입니다. 여기 회원 등업 신청에 가셔서 여기다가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신청하게 되면 등급이 나오는데 여러분이 강사 전문가로 돼 있죠? 강사 전문가로 해주시면 등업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용 코너는 지난번에 용식 실장님 어디라고 그랬죠? 따로 만들기로 했나요?
아니, 기존에 있었던 거 전문가 영상 과정.
아, 여기 있네요. 전문가 영상 과정입니다. 여기에 탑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OPB 0087. OPB 0087.
전문가 영상 과정, 여기서 여러분들 공지 과제 안내실에서 여러분들 과제 안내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 현재 속성 전문가 과정에서 2기 과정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죠. 여러분 또 다시 3기라는 말로 붙여서 안내문이 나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학습 도구 세팅은 ThinkWise 지난번에 설치하는 걸로 했었는데, 집에 가서 설치하라고 그랬죠. 설치하신 분 손 들어주세요. 네, 다 됐고요. 우리 선생님, 노 선생님 ThinkWise 설치했나요?
뭐요?
ThinkWise 아직 안 하셨군요.
ThinkWise 설치를 못했습니다.
예, 못했죠. 이따가 쉬는 시간에 꼭 설치하시기 바랍니다.
예.
스카이프 설치 안 되신 분? 스카이프 다 됐고요.
활동 다 되셨습니다.
행아웃 설치는 이제 저희가 주소만 주면 들어가면 되니까 큰 문제는 없었고, 노트북에 마이크 스피커가 없으신 분 다 있죠? 웹카메라 없으신 분? 네, 노트북은 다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뭐 기본적으로 세팅이 다 된 것 같고요. 그럼 오늘은 이제 좀 이따가 ThinkWise 사용법하고 몇 개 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checking time 여기서 정리하고요.